클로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어서 오늘도 일단은 2만원대까지 상승은 나왔지만은 여전히 어떤 상황입니까? 그래 봐야 2만원이죠. 우리가 지난주에도 2만원 정도는 충분히 올라왔습니다. 다만 차트 좀 볼 줄 아시는 분들은 느낄 겁니다. 지금 차트가 굉장히 이상하다는 상황 말입니다. 누가 봐도 여러분들 이런 차트는 정상적인 차트가 아닙니다. 왜? 특히 어떤 측면을 고려하면은 우리가 여러분들 뭐 7월 초까지만 해도 뭐 죽을 듯이 떨어지더니 어느 순간부터 지 혼자 바닥을 잡고 지 혼자 반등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 지금 뭐 뉴스도 공시도 뭐 모멘텀도 없는데 그냥 자기 혼자 바닥 잡고 자기 혼자 막 꿈틀꿈틀 움직이기 시작해. 왜? 왜 그렇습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뭐가 나오면서 바닥이 잡혔죠? 노란색 화살표가 나오면서 우리가 하락이 멈췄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조금씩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죠. 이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뭐니까요? 클로봇의 큰 손들, 우리 속된 말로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봐도 지금 분위기가 달라지는 게 이상하잖아요. 뭐가 있으니까 이럴 거 아니야, 작전 세력이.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눈치채고 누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까? 자, 오늘 보세요. 개인 투자자들만 싹 팔았습니다. 어떤 분들이겠어? 손실 본 사람들이 2만원 본전가 오니까 지쳐져가지고 떨어져 나간 거죠. 오히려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소문, 냄새 맡은 놈들이 지금 하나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혹시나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것도 올라가다 또 빠지는 거 아니야? 그냥 지금 20,500원이라도 바꿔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제가 오늘 확실하게 기준 잡아 드리겠습니다. 이 작전 세력의 앞으로 8월달까지 다음 계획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지금 자리 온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과거 작년 12월 달에 지금 보시는 거 주봉입니다. 6,000원짜리 주가가 작년에 올해 3월달까지 24,000원 4배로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지금 뭐를 설명드릴 거냐? 이런 작전 세력이 우리 주가를 어떻게 들어올리고 어떻게 찍어 누르는지, 우리 주가가 왜 올라가고 왜 떨어지는지 그 세력들의 계획에 대해서, 얘네들 패턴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 작전 세력의 첫 번째 패턴, 바로 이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뭐다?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적입니다. 항상 그래서 이 노란색 화살표가 잡히면은요, 그 자리가 바닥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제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뭐 세력이니 뭐니 떠들지 않습니다. 이미 언제도 여러분들과 한 달 전에 6월 달에도 함께 했었고, 정확히 한 달 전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우리 주가 6만, 우리 주가 이때 당시에 17,000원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떠드는가. 뭐만 봐도 알 수 있습니까? 지금 작전 세력은 여러분들이 팔고 나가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팔고 나가시는 그 물량들 싹 잡아먹고 올릴 계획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결과로 증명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진짜로 당장 다음 주에 딛고 올라가는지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실제로 제가 6월 20일 날에 영상 올리고 그 다음 주에 주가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왜 올라갔습니까? 여러분들 이 당시에도 뭐 뉴스가 나와서 공시가 나와서 올라간 게 아니에요. 그냥 지 혼자 바닥 잡고 갑자기 올라갔습니다. 정확히는 로봇 테마의 상승을 타고 올라갔죠. 마치 언제처럼 말입니까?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작년 12월부터 올해 2월달까지 차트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겪어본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작년에 6,000원짜리 주가가 왜 2만원 넘어갔습니까? 왜 올라갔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같이 올라갔죠. 물론 뉴스가 한 줄 나오긴 했어요. 우리가 현대 보스턴 다이나믹스랑 협력하기 때문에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우리도 현대한테서 어떤 그런 직접적인 투자를 받지 않을까, 인수합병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로봇 테마 그런 상승을 선반영해서 우리 주가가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결국에 어디까지나 뭐였습니까? 테마 상승이었죠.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는 뭐를 따져봐야 됩니까? 바로 이런 작전 세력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결국에 우리 상승 말입니다. 클로봇 지금도 그렇고 작년 12월 달에도 그렇고 우리는 뭐만 알 줄 알면 됩니까? 자, 노란색 화살표는 제가 어떤 자리인지 방금 설명드렸습니다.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라고 했습니다. 그럼 파란색은 뭐겠습니까? 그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간 자리가 바로 파란색입니다. 세력이 들어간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들어간 자리, 이것만 알아도 벌써 뭐 할 수 있습니까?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요것만 알아도 우리가 확실하게 기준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원칙이 더 있습니다. 이 작전 세력의 잠정적인 목표가가 바로 뭐다? 검은색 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 가지를 요약해서 보십시오. 이 세 가지 기준, 세력이 들어간 자리, 나간 자리, 그리고 세력의 목표가, 이거 세 가지만 알면은요, 주가가 2배를 가든 4배를 가든 뭐 할 수 있습니까? 같이 사서 같이 팔고, 같이 사서 같이 팔고, 결국에 샀다 팔았다 하다 보면 목표가까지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는 거. 같은 역사가 1월 달에도 2월 달에도 반복이 되었다는 거. 세력이 매집해가지고 올려놓습니다. 팔고 나가면은 매도 타점이 됩니다. 자, 설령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누구만 따라가면 된다는 거죠. 설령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작전 세력들만 따라가면 어떻게 한다? 다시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떨어지고 올라가는 이 와중에 여러분들과 저는 함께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당시에 여러분들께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2월 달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2월 12일이 우리한테 어떤 자리였습니까? 어떠래요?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세력이 팔아가지고 이제 막 떨어지는 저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지금 여러분들께 뭐를 말씀드리고자 하냐, 우리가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 수익 볼 수 있다는 걸 지금 여러분들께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나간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요. 들어보시겠습니까? 작전 세력 따라가면 지금 자리 다시 바닥 잡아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어요. 얘네들 다음에 최소 얼마까지 올릴 거라고? 전고점 무조건 넘어갑니다. 지금 작전 세력들 목표가 어디를 향해 있어요? 25,000원 위를 향해 있어요. 다만 뭐가 나와야 돼? 작전 세력들이 팔고 나갔죠. 제가 저 당시에 여러분들께 전고점 넘어갈 거니까 세력도 따라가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팔고 세력이랑 다시 매집하면은 전고점 넘어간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25,000원은 못 갔어요. 왜?
올라가서 세력이 중간에 팔아버렸거든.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결국에 전 여러분들에게 이번에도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호가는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는 달라지지 않습니까? 세력이 팔면 떨어지고 매집하면 올라가고 팔면 떨어지고 이 흐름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자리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작전 세력이 팔았어요? 안 팔았어. 지금 세력은 뭐합니까? 매집만 주구장창하죠. 이게 무슨 의미겠어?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 3만원 위로 올라간다는 의미잖아. 최소한 3만원 근처까지는 올라간다는 의미잖아. 그럼 여러분들 우리 지금 뭐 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누구랑 같이 팔면 돼요? 세력이랑 같이 팔면 됩니다. 설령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25,000원 간다 그랬는데 24,000원 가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세력의 목표가가 33,000원이거든요. 33,000원 간다고 했는데 31,000원 가가지고 세력이 팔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자리 뭐 하면 됩니까? 31,000원 받고 수익 보고 잘 팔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뭐 나오니까? 세력이 팔고 나갔대 흔적 나오니까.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뭐를 알려드릴 거냐? 바닥 잡아드린 것처럼 고점도 똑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결국에 지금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이요. 파란색 화살표만 조심하세요. 만약에 그런 타점이 또 나온다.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문자로 실시간 타점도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타점 알림 서비스 우리 구독자분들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제 영상 구독 버튼 눌러주셨습니까? 그럼 여러분들도 이런 세력들 매도 타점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위에 제 연락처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두시면 됩니다. 010-4342-6279 제 개인 핸드폰 연락처고요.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두시면은 우리 주가 올라가서 팔고 나갈 자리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다 올라가서 그때 가서 닥쳐서 하지 마시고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문자 한 통씩 보내두시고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주가에 대한 설명 들으시고 중요한 자리에서는 타점 받아가시면 됩니다. 왜? 문자가 영상보다 빠르니까. 실시간 대응은 문자가 더 적합합니다. 자, 결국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린데요. 제가 문자까지 들어가면서 뭐를 하고자 하는 겁니까? 우리 클로봇 바닥부터 고점까지 제값은 받고 팔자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 클로봇 지금 자리 설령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2만원 제자리 걸음 하더라도 제값을 받고 수익 볼 수 있는지 그 방법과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결국에 아무리 기업이 좋아도 뭐를 할 줄 알아야 돈을 벌 수 있습니까? 바닥을 잡고 고점을 잡을 줄 알아야, 그래야 온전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우리가 작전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세력의 타점에 대한 이론과 기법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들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작전 세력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공개하겠습니다. 이 내용 설명드리고 우리 못다한 얘기들 8월달까지 당장 우리 주가 그래서 3만원 넘어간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지 좀 더 주가 전망 상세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죠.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데이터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이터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여기서 우리 클로봇 하던 얘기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앞으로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이 작전 세력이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7월 달에도 6월 달에도 매집만 주구장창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세 가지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세력이 매집하면 결국에 주가 어떻게 됩니까? 세력의 목표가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 목표가가 지금 33,000원 근처에 걸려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지금 자리에서 33,000원까지 60% 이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팔더라도 3만원은 받고 가야죠. 그죠? 지금 여러분들 이게 답답하다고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여기서 8월달까지만 딱 들고 있으면은 다시 주가 3만원 위로 올라갈 자리라는 겁니다. 그 파실 거면은 3만원은 받고 가셔라라는 겁니다. 구체적인 타점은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매도 타점이 되겠죠. 우리가 지난번에 겪어봤던 것처럼 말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난번 1월달과 2월달과 3월달에 겪어봤던 것처럼 올라가서 파란새가 잡혀 세력이 팔고 나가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세력이랑 같이 파세요. 일단 정리하세요. 왜? 주가가 더 갈 건데 더 올라가더라도 떨어졌다가 다시 가니까, 떨어졌다가 다시 가니까 구체적으로는 팔고 나간 세력이 다시 바닥을 잡아서 매집이 들어와야 다시 올라갑니다. 세력이 팔고 나갔습니다. 그 떨어졌다가 세력이 다시 주워 먹고 올린다는 겁니다. 안 주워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밑에서 안 받쳐주면은 떨어지는 거죠. 계속 떨어지는 거야. 받아줄 때까지. 그래서 우리는 뭐만 기억하자? 세 가지. 세력이 들어간 자리, 나간 자리, 세력의 목표가. 요거 세 가지만 기억하면은요, 이번 7월달, 8월달에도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들 구분이 안 된다, 봐도 모르겠다 하시면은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두 글자 적어서 한 통 보내두시고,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전량 매도를 할지 뭐 분할 매도를 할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기준 잡아서 알려드릴 테니까. 물론 그 정확한 기준은 저도 실시간 가봐야 합니다. 세력이 어느 정도 팔고 나가는지 보고 나서 제가 판단할 겁니다. 매수 타점도 똑같이 잡아드렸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요, 우리 앞으로 8월달, 9월달까지 3만원 위로 더 간다는 겁니다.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어? 올라가서 세력이 한번 팔고 다시 바닥 잡고 두 번째 시세도 이어간다는 거죠. 언제처럼? 우리가 지난번 올해 상반기에 겪어봤던 것처럼 말입니다. 1월달, 2월달, 3월달에 겪어본 것처럼 말입니다. 상승 추세로 계속 이어간다는 얘기죠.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뭐를 설명드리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바닥부터 고점까지, 바닥부터 고점까지 이 거대한 상승 추세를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갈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영상 내용이 뭐 어렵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뭐 봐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면 아예 이 타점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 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문자 두 글자 적어서 한 통 넣어주십시오. 그럼 제가 아예 여러분들께 그냥 타점만 직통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뭐 정 어렵다 하시면은 그런 방법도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어디까지나 유튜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우리 클로봇 최소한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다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